반갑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의원님. 요즘, 요즘 하여튼 뭐 이 천공 관련해 가지고 <laughs> 그 부승찬 대변인 때문에 막 이슈화가 다시 좀 맨 처음에 우리 김종대 의원님께서 어, 이슈화를 시켰었는데 그게 이제 뭐 천, 그 부승찬 대변인이 다시 책자 발행을 하면서 이제 이슈화 됐지 않습니까?
아, 천공. <laughs> 음, 네. 예, 예. 어, 예. 음, 예.
천공이 이제 한남동 관저 결정에 개입했다는 주장이 이제 최근에 이제 원래 우리 김 의원님이 처음에 이제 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그렇죠.
그렇게 하고 났는데 이제 부승찬 대변인이 이제 그 책으로 내면서 완전 다시 또 이슈화가 돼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고발까지 당하셨어요.
예, 예,
제가 알기로는 우리 김 의원님이.
예, 예.
그 지금 그 고발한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두려움 <laughs> 같은 게 없으신 것 같은데 그 진실, 그 배경 이런 걸 좀 설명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예. 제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건 작년 사월이에요.
아,
그러니까 대선이 끝나고 얼마 안 되는 인수위 기간에 처음으로 부승찬 대변인으로부터 그 증언을 듣고 또 다른 육군 관계자한테 확인한 사항입니다.
음, 음, 아, 직접이요.
예. 그런데 이게 물경, 어, 그 육 개월 이상 지나도록 일단 그 이걸 마음속에만 담아두고 가기에는 너무 중차대한 사안이다.
어, 음, 음, 음,
왜냐? 항상 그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스타일을 제가 여러 가지 관찰해 보면 그 뭔가 공론의 영역에서 수구이가 돼야 될 정책들이 대통령 말 한마디로 바뀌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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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대표적으로는 집무실 이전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일본에 대한 배상건도 그렇고.
음,
그래서 왜 그럴까 이러다 보면은 우리가 어떤 모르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는 것인가?
그게 이제 의문이죠. 음, 누군가 있다.
근데 자꾸 무속인들 얘기가 나와요.
음,
그런데 그 중에서 뭐 일반적인 썰로 소문으로 그냥 치부하고 확인도 안 될 얘기고 넘어갈 만한 내용이 대부분이지만 유독 그 부승찬 대변인이 얘기했던 그 관저 방문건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음, 음, 음. 그건 사실인 거잖아요, 지금.
어, 아니 이게 사실이 아니면 왜 천공이 여태까지 입장을 못 밝히고, 어, 지금 육군 참모총장, 천공 누구도 관계인들은 부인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가 고발도 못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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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지 경호처만 이걸 갖다가 명예훼손 당했다고 고발을 한 것인데, 그런데 육군본부, 국방부 또는 심지어 천공 본인까지도 안 갔으면 안 갔다고 말 한마디 한 끝이에요.
음, 음. 그렇죠.
예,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아니, 지금 그 우리 김 의원님도 고발 당하셨잖아요.
<laughs> 예. 네.
고발인 조사, 아, 저 피고발인 조사 받으셨어요?
했죠. 예, 일월 초에 에, 받았죠.
예, 받으셨어요? 어떤 내용을 주로 받으셨어요?
한남동의 육군참모총장 공관, 거길 대통령 관저로 쓰기로 내, 에, 낙점이 된 공간에 그 천공이 다녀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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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후에 외교부 장관으로 공간이 바뀌었다.
음. 그렇죠.
그 일이 있었고 그 직후에 천공이 국방부의 육군 참모총장 집무실에도 나타났다.
음, 음,
아, 이게 더 심각한 일이다. 여긴 공적인 공간이다.
음, 그렇죠.
그런데 거기도 휘젓고 다녔다.
음,
이 얘기를 하니까 허위 사실이라고 고발을 했는데 막상 조사를 받으러 가니까 관저 갔다 온 얘기만 고발이 돼 있고 그 집무실에 온 얘기는 없어요, 없어.
예. 아, 집무실 갔다는 얘기는 없어요, 내용이?
아니 이게 더 중요하다.
빠져 있어요?
<laughs> 그런데 왜 이게 빠졌냐.
<laughs>
그러니까 뭔가 자기들이 방어가 될 만한 것만 그 고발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십이월 오일 날 저를 고발할 때는 제가 그 악의적인 그 허위 사실로 어떤 민주주의 근간을 흔들어댄 어, 가짜뉴스의 장본인이라고 대통령실이 어, 발표를 하면서 고발한다는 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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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의 저를 반국가 사범으로 <laughs> 만들고 고발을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조사를 안 하니까.
<laughs> 예, 예.
그래서 경찰에서 전화가 왔을 때 제가 독촉을 했어요. 어, 좀, 왜 빨리 좀 조사받자.
아, 왜 조사 안 하냐고? <laughs> 예, 음, 음,
이거 진상규명하자. 그랬는데 십이월에 하자는 걸 일월로 연기하더니 막상 가보니 반쪽밖에 내용이 없더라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뭐 내용이 별로 없었단 얘기죠.
예, 뭐 쓰다면 고발장 같아요. 뭐 쓰려면 제대로 쓰든가.
어, 그러니까 음,
예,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서 제가 어, 부승찬 박사의 신원은 밝히지 않고 국방부 고위 강직의 공직자와 육군본부로부터 확인했다.
음, 음, 어,
어, 이렇게 진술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 뒤에 참고인 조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안 합니다.
예. 안 하고서 그냥 스톱돼 있어요?
안 하고 그냥 천공도 조사 안 하고, 어, 또 남영신 육군 참모총장 그 국방부 대변인한테 일러준 그분도 조사 안 하고, 그러니까 아무런 조사도 없고 또 그 육군 참모총장 관저에 있는 씨씨티비 영상 그걸 확보하면 되는데 그것도 확보 못하고, 어, 그러니까 완전히 이건 뭉개겠다는 얘기 아니냐, 이렇게 해서 무한정 뭉개고 가려고 하다가 예, 한 달이 더 지난 이월 사일 날 부승찬 박사 책이 발간이 된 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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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저는 그때까지 부승찬 박사한테 연락 한 번 한 적이 없고 오롯이 제 혼자 지고 가겠다 그랬는데, 사실은 그 부승찬 박사는 옛날에 제 보좌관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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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기 의원하실 때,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나중에 방송 인터뷰한 거 보니까 자기 때문에 의원이 고발당했다. 그게 좀 자책감이 있었다.
음, 음,
그래서 직접 밝히고 나서게 됐다는 이런 이야기를 방송에서 하더라고요.
음,
아니 그런데 저는 거꾸로 나 때문에 이 옛날 보좌관이 책을 썼구나.
음, 힘들어질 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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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본인이 원인 제공자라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가슴이 아팠죠.
음.
그리고 그 부승찬 박사는 지금 천공에 대한 수사가 전혀 아니라 그 저기 별건으로 그 책에 군사기밀이 수록돼 있다는 이유로,
그 군사기밀이라는 게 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까?
어, 그런 거 없어요.
나 도대체 나도 이해가 안 돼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본인이 이제 대변인 시절에 썼던 일기 내용을 책으로 낸 건데, 거기서 책에 수록한 건 이미 언론 보도가 다 된 것만 선별해서, 그래서 그걸 갖다가 저기 일기장에 있는 부분을 책으로 낸 것인데, 어, 돌연 국군 방첩사령부에서 이게 에, 기밀 누설이라는 겁니다.
예. 다 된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기밀 누설이라 그러면 뭐 언론의 특종 다 수사받아야죠. 그래서 이건 명백한 정치보복이고 또 어떤 별건 수사입니다.
음.
어, 그렇게 함으로써 그 부승찬 박사는 지금도 천공에 대해서는 일절 뭐 아무런 조사 내지는 뭐 수사도 없고 아예 없고, 예, 예.
안 하고, 아예, 아예 안 하고, 아예 안 하고.
이게 벌써 한 달 전에 쓴 책인데도 아예 없고 오로지 그 별건만, 예, 지금, 예, 그래서 압수수색 받고 최근 출판, 어, 저 판매 금지 가처분 신청 들어갔고, 그 다음에 기무사에서 대면 조사를 하고, 어, 이런 상황이에요.
응. 별건. 군사 기밀 유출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저 한남동 사저 씨씨티비가 이제 삭제됐다고 이제 보도가 됐었잖아요.
음.
그런 다음에 이제 천공이 입장이 좀 바뀝니다. 그런 내용은 이제 이 저 에스엔에스에, 어, 그 커뮤니티에 어디에 썼, 쓰셨었죠.
네. 네, 예, 예, 페이스북에.
우리 저 김 의원께서.
예.
그 이제 그 배경이나 이런 것 좀 조금 설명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어, 이월 한 중순쯤 됐을 때 경찰청에서 돌연 그 기자간담회에서 한남동에 있는 씨씨티비의 영상이 삼십 일이 지나면 자동 삭제가 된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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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영상이 없다 그런다.
<laughs>
그러면 그 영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남동 공간에 가봤느냐?
음.
한 번도 안 가봤고.
아, 경찰에 안 가보고.
못 오게 한 거예요.
음.
경호처에서. 협조 못 해주겠다고.
음.
그래서 못 갔고.
음.
그 다음에 영상을 달라 그러니까 삭제됐다는 답변을 받은 거고.
없다고 하고. 음, 음.
그러니까 아니 공공기관의 씨씨티비가 왜 삭제되냐.
음, 음, 음.
거듭 저기 문의를 했겠죠, 경호처로.
음, 음.
그러니까 경호처가 사실은 다른 하드디스크에 저장돼 있다.
음.
이렇게 뒤늦게 또 실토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걸 좀 내놔라.
음.
고발을 당신들이 했으니까 당신들이 밝혀야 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아니라는 걸 자기들이 밝혀야지.
어, 어, 그러니까 처음에 그 씨씨티비 하드디스크 영상을 음.
응. 안 갔다는 걸.
공문으로도 요청하고 전화로도 요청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타부타 아무 말 없이 물경 삼 주 이상 시간을 끌더라.
응. 음. 음.
그러더니 그 저기 이월 말이 돼서야 아, 저 보안 검토를 하고 주겠다는 연락을 끼 왔다.
음. 아.
그러더니 최근에 이제 경찰청에 도착했다는 거예요.
예.
아니 그럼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지 그래. 그 아니 보안 검토를 왜 합니까?
자기들이 삭제할 건 다 삭제하고 준다는 얘기? <laughs>
아니, 보안을 뭐 경찰이 뭐 보안 그런 거 누설하는 기관 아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주면 되는데.
그냥 주면 돼요. 이걸로 한 달 넘게 끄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사이에 처음에 씨씨티비 영상이 삭제됐다 이 말이 언론에 보도됐을 때는 천공 측에서 딱 보고 아, 증거물 없지, 영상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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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즉각 그 측근이 법무팀장이란 분이 이제 그 보수 종편에 나와서 우리 스승께서는 그 땅을 밟아본 적 없다.
음, 음,
국회에서 부르면 청문회 나가 직접 증언하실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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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이랬어요. 그런데 다른 보도가 그 다음 주에 나온 거예요.
네.
아, 사실은 보관돼 있다.
입포가 돼 있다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번에는 또 보수 종편에 나와가지고 저번에 나간 방송은 그 방송사가 왜곡 보도한 거다.
예. 아하. 응,
어, 우리는 갔는지 안 갔는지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고 입장이 없다는 게 입장이다.
음,
이렇게 또 인터뷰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저게 바로 갔다는 증거다.
예, 예, 그, 그렇죠.
저, 저런 행태가 어, 바로 갔다는 증거가 이제 나온 거다.
음, 음.
갔으면 갔다 안 갔으면 안 갔다 하지 무슨 입장이 필요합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렇죠. 자기들이 고발을 한 건데, 어찌, 어찌됐거나 자기 편에서 고발을 한 건데, 그거 안 갔다는 걸 입증을 자기들이 해줘야 되는데,
예. 아니, 안 갔으면 안 갔다고 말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나머지는 우리가 밝히면 돼요.
음,
오히려 그때는 입증 책임이 저한테 있는데, 근데 저렇게 이제 그 여론 눈치 보면서 말 바꾸다 보니까 이제는 누가 보더라도 이 진실 게임이 끝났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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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가짜 뉴스의 진원지는 천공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 그 저 더 이상의 가짜 뉴스가 안 나오도록 조치를 했어야 되는데 어떤 조치도 한 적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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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부분들은 지금 바로 잡지 않으면 이건 정권 말에는 터집니다.